우리 핑크노을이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됐는데요. 오억 티피가 일단 나오거나 아니면 선수가 나오도록 이번에 새로 출시가 했고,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던 나이스팩 투 있잖아. 나이스팩 투의 약간 상위호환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나이스팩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 에프브이에다가 오억 들어있고 혹은 백십오, 백십팔이었는데 이백 에프브이를 깎아주는 이 가격에서 오억 티피거나 아니면 선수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기존에 있던 이제 나이스팩 투의 약간 상위호환 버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조금 오늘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세 개 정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가볼게요. 고! 그렇지! 토츠인데? 포르투갈! 씨에이엠? 베나실. 와, 내 기억에서 아예 삭제된 카드였네. 저 이거 베나실이 제 기억에 없어가지고, 아니 부, 포르투갈 씨에이엠이면 부패인데 그럼 백십사 오버롤 아니야? 도대체 누구지 하고 있었는데 베나실이 있었구나. 야, 까먹고 있었다. 자, 일단 베나실이 떴고, 첫 번째는 일단 베나실. 자, 두 번째 거 가볼게요. 고? 오, 일단 또 정말, 오, 또 토츠인데 체코면 아이씨. 야, 이거 진짜 개쓰레기인 것 같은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? 아, 이거 뭐야, 천장이 없으니까. 전에 나왔던 푸르늘 같은 경우는 이적시장 기준 오억 이상이라는 이 조건부가 있어가지고 되게 괜찮았는데, 아, 이번에 나온 이 패키지는 약간 이 조건부가 없다 보니까 리얼 개쌉 쓰레기만 나오는 것 같은데. 자, 마지막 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확률만큼 나왔네요. 아, 근데 여러분 이거 별로 나는 난 별로인 것 같은데 일단은 다음 계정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계정에서 운이 없는 걸 수도 있으니까 다음 계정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